칠 장까지, 그리고 시편 육십일 편입니다. 신명기 오 장부터 칠 장, 그리고 시편 육십일 편입니다. 신명기는 출애굽 이 세대, 그러니까 출애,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들, 최연장자가 아마 마흔 살 정도 됐겠죠. 이렇게 젊은 공동체를 향한 모세의 설교, 모세의 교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 역사를 다시 회고하고 율법의 의미를 재해석해주는 일종의 율법 주석서 같은 역할을 하는 성경이 신명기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 오 장에는 그래서 십 계명을 다시 말씀하고요. 육 장에는 우리가 잘 아시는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 정착 이후에 여호와의 율법을, 율법과 또 직간접적으로 지켜야 할 각종 규례들을 핵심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바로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이것을 손목이나 이마에 메고 매라는 것, 이 명령도 같이 하셨죠. 그리고 칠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이유, 그리고 율법을 준수할 때에 복을 받게 되는 복, 율법을 준수하게 되면 이러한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신학적으로 설명해 주는 부분이 이제 칠 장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오 장부터 칠 장까지 또 시편 육십일 편을 같이 읽겠습니다.
제오 장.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발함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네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멘.
제육 장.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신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제칠 장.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하게 하여 마침내 진멸하시고 그들의 왕들을 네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제하여 버리라. 너를 당할 자가 없이 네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너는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지 말며 취하지 말라. 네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릴까 하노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임이니라. 너는 가증한 것을 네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것과 같이 진멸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하며 심히 미워하라. 그것은 진멸당할 것임이니라.
아멘.
제육십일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아멘. 예, 방금 읽었던 신명기 칠 장에서는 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과 혼합되지 말고 우상을 철저하게 깨뜨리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진멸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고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이기 때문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럼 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는가? 오늘 칠 장 칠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이유입니다. 칠 장 칠 절이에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아멘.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적기 때문에, 많아서가 아니라 오히려 수요가 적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때 수요는 단순히 숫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권능과 능력, 권능, 능력이 많아서가 아니다. 오히려 작기 때문이다. 이 작기 때문이다 할 때 작다는 말도 숫자를 말하는 거 아니고요. 가치, 가치가 없다, 보잘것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이유는 권능이나 능력이나 어떤 조건이나 이런 것들이 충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보잘것없고 가치가 없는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을 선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팔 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다는 말입니다. 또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조상들에게 하셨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택하시고 부르시고 사랑하시는 그 신실하신 성품 때문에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성민으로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오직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고백했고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는 내가 약할 때 오히려 강함이다. 왜냐하면 약한 데서 온전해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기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하기도 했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또 택하신 이유는 능력이 많아서도 아니고 권능이 많아서도 아니고 어떤 조건이나 자격이 있어서도 아니고 오히려 약하기 때문이고 오히려 부족하기 때문이고 오히려 보잘것없기 때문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능력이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능력도 출중하고 자격 조건도 다 갖춘 상태에서 구원받았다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바로 나의 능력, 우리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정말 보잘것없고 아무렇게도 내세울 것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나를 택해서 부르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감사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부활절을 기점으로 거꾸로 주일을 뺀 사십 일 동안을 사순절이라고 하고요. 또 그 첫날은 재의 수요일 혹은 참회의 수요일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참회하고 회개할 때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하는 그런 전통 때문에 사순절을 시작하는 첫날은 참회의 수요일 혹은 재의 수요일이라고 이렇게 명명합니다. 오늘부터 부활절까지 이 사십 일 동안을 나를 자격도 없고 조건도 없이 불러주시는, 선택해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에 더 깊이 감사하고 감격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구 절에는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축복, 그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됨을 감사하는 자에게 주시는 이 복을 온전히 누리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성민으로 택하여 부르시는 것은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능력이 출중해서가 아니라 어떤 자격과 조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작기 때문이라고, 오히려 보잘것없고 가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들을 불러주셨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사순절을 시작하는 이 첫 시간에 하나님 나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앞에 다시 한번 엎드리고 이 구원의 감격 가운데 이 사순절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하루하루를 지날수록 더 이 구원의 감격 가운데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기간을 우리 모두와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겠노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을 친히 이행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부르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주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할 때 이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충만하게, 충만하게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하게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순절을 시작하는 이 첫 시간에 나를 부르시